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그 주를 찬송하리로다. This is my story, this is my song, praising my Savior all the day long. This is my story, this is my song, praising my Savior all the day long. 주님의 이름으로 이곳에 찾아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또 기도가 무엇인가를 찾아가는 기도의 탐구를 계속하겠습니다. 저도 사실 기도의 본질을 찾다 보니 끝도 없는 것 같아요. 언제 이 기도의 주제가 끝날지도 저 자신도 모르겠습니다. 먼저 성경을 한번 읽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호세아 14장 2절입니다. 여러분들 성경을 가지셨으면은 호세아 구약 성경 호세아 14장 2절을 한번 저하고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읽습니다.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입술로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주께 드리리이다. 우리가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주께 드리리이다. 그래서 오늘 함께 말씀 나눌 주제는요, 기도는 수송아지 대신 입술로 드리는 제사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무엇인가를 정의해 주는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입술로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주께 드리리이다. 입술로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주께 드리리이다. 이 호세아 14장 2절의 본문을 정확하게 번역하기란 몹시 어려운 부분입니다. 우리말 성경은 그런대로 양호한 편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구약에서 수송아지를 잡아 드리는 제사와 맞먹는다는 뜻입니다. 왜 호세아 선지자가 이렇게 엄청난 기도를 했을까요? 그 시대는 물론 히스기야 왕이 남유다 왕으로 있을 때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10지파가 연합하여 세운 북이스라엘이 흔적도 없이 멸망한 이후로 생각합니다. 그때까지 성전 제사가 그나마 명맥을 유지할 때였습니다. 그러나 제대로 된 성전 제사가 없었던 시대였습니다. 언젠가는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질 성전 제사가 없어질 것을 호세아 선지자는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보았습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이후에 당장 호세아의 그 눈앞에 무엇이 보이느냐? 우상에게 제사하는 타락한 이스라엘의 백성의 모습을 그는 보았던 것입니다. 또한 그나마 괜찮은 히스기야 왕이 지배하고 있는 남유다도 짐승을 잡아 제사하는 성전 제사의 모습에는 아무런 정성과 의미도 없는 제사임을 선지자는 보았던 것 같습니다. 진정한 성전 제사의 모습이 없어져 버린 그들에게 무엇을 기대할 수 있습니까? 그러면 성전 제사 대신 무엇으로 여호와 앞에, 무엇으로 여호와께 나가야 합니까? 신령과 진심으로 드리는 제사가 없어진 세대에게 소망이 있겠습니까? 호세아 선지자의 아주 짙은 고민이 생깁니다. 선지자는 그의 예언을 끝마치면서 장차 성전 제사가 없어졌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께 나갈까를 호세아 선지자는 고통스럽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선지자는 보았습니다. 이스라엘을 향하신 여호와의 진노가 얼마나 무서웠는지를 보았습니다. 그는 여호와께서 시키신 대로 자신의 삶을 다 바쳤던 사람입니다. 택함 받은 백성으로는 감히 상상도 할 수 없는 음란한 여인을 데려와서 아내로 삼아야 하는 호세아의 고통을 여러분 생각해 보셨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하셨거든요. 음란한 여인 고멜을 내 아내로 맞이해라. 그것은 곧 이스라엘의 영적인 현실임을 호세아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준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또한 남쪽 유다의 영적인 캄캄한 미래였습니다. 이제는 선지자가 바라볼 희망이 없어집니다. 사람에게요, 정말 절망이 어떻게 오느냐 하면은 마음 놓고 기댈 희망의 언덕이 없기 때문에 절망하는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들이 오늘 힘차게 살 수 있다는 것은 바로 여러분들이 기댈 언덕이 있다는 그런 의미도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 국민이 바라볼 희망이 과연 있습니까? 정치는 썩었고 관리들은 거짓과 음모를 일삼으며 무엇을 잘못했는지조차도 알려 하지 않습니까? 자신들의 잘못을 정당화하기에 급급한 이 시대의 나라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과연 소망이 있다고 장담할 수 있습니까? 또한 예배하러 교회로 가는 길목을 완전히 막아놓았습니다. 그래도 괜찮다는 집단적인 무관심이 믿음의 상태를 한없이 연약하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래도 우리가 기댈 언덕이 있다고 느끼십니까? 그렇다면 무엇을 해야 이렇게 캄캄한 터널을 탈출할 출구를 볼 수 있겠습니까? 그러한 환경이 바로 호세아 선지자의 고민이었습니다. 그 환경을 호세아는 보았습니다. 선지자는 말씀을 끝맺으며 희망의 선언식을 합니다. 바로 기도라는 해답을 찾아가라는 선지자의 부르짖음입니다. 절망이 캄캄하게 앞을 가로막았지만 선지자의 눈에 보이는 희망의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여호와 하나님만이 가지신 특별한 치유와 사랑의 비밀입니다.
호세아 6장 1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호세아 6장 1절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아멘, 할렐루야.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비록 성전에서 드리는 제사가 무너지고 하나님께 나갈 통로가 막혔더라도 소망의 길이 있음을 호세아는 외칩니다. 절망 중에도 다가온 소망의 길을 바라봅시다. 거기서 우리가 선택할 길이 있습니다. 바로 성전 제사와 맞먹는 기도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여호와 하나님의 진짜 마음을 읽어낸 위대한 선지자입니다. 호세아 14장 4절 말씀에 내가 저희의 패역을 고치고 즐거이 저희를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저에게서 떠났음이니라. 진노의 채찍을 내던지시고 사랑을 선택하신 여호와 하나님께 나아갈 길을 소개한 호세아는 이제 절대로 속이 텅텅 비어 있는 희생을 드리지 말라고 선언합니다. 때가 왔습니다. 속이 꽉 찬 기도로 제사를 대신할 때가 왔습니다. 속이 아주 꽉 꽉 찬 그러한 기도의 자세로 구약시대 때 성전에서 드렸던 그런 제사와 맞먹는 기도를 대신할 때가 왔습니다. 이러한 기도에 집중할 때 성전을 그렇게 사모한 다윗의 기도와 맞먹는 기도를 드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흔적들을 하나씩 하나씩 더듬다 보면 그분의 기도에는 성전에서 드린 제사와 같은 피 흘림의 흔적이 보입니다. 정말 깊이 기도하셨습니다. 기도에 전념하셨습니다. 몸부림치며 기도하셨습니다.
기도하신 그의 이마에는 땀방울이 다 흘러내려버리고 이제 더 이상 흘릴 땀방울이 없습니다. 진액이 다 메말라 버렸습니다. 결국 땀방울 대신 핏방울이 흘러내린 기도를 하셨다고 누가는 증거하고 있습니다. 땀방울 대신 핏방울이 흘러내린 기도였습니다. 이런 기도를 한 번이라도 해보고 싶은데 그것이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기도가 바로 수송아지를 잡아 성전에서 제사하는 대제사장의 기도와 같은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대제사장적인 기도를 바로 옆에서 보았습니다. 그들의 눈으로 보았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따라하지 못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왜 예수님이 기도하신, 정말 핏방울을 흘려가면서 기도하신 그 모습을 제자들은 왜 따라하지 못했을까요? 기도는 몇 번의 관람으로 모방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기도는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는 연단의 필수 과정이 있어야 합니다. 마치요, 운동하는 선수들이 자신이 생각한 성적을 내기 위해 한 동작을 한 곳에서 수만 번씩 거듭하는 훈련과 같습니다. 그냥 세계적인 선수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가 원하는 그 동작이 나올 때까지 그들은 발가락이 부르트도록, 손가락이 뭉개지도록 운동하고 연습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호세아 6장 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희생의 제물을 드림보다는 언약의 헌신을 원하고 번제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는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을 알기를 원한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곧 호세아가 여호와의 마음을 대신 전해주는 놀라운 은혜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기도를 다시 한번 점검하고 주님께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기도의 끊임없는 훈련과 연단이 그 어느 때보다 절실히 요구되는 시대입니다.
비대면 예배 명령으로 교회에 나가지 못합니까? 여러분들이 기도의 연단을 쌓아나갈 절실한 기회입니다. 중요한 기회입니다. 히브리서 13장 15절에 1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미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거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이 같은 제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느니라. 우리에게는 구약시대 때 성전에서 드린 피 흘리는 제사와 맞먹는 또 다른 제사를 지낼 방법이 있습니다. 찬미의 제사와 기도의 제사입니다. 이러한 제사는요, 구약시대 때 1년에 제사장이 한 차례씩 드리는 제사가 아닙니다. 날마다 시시때때로 드릴 수 있는 제사입니다. 이러한 기도의 제사로 여러분의 신앙을 아주 건강하고 활기차게 회복시켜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그 옛날 호세아 선지자가 구약시대 때 성전이 무너지고 성전 제사가 없어졌을 때 우리는 무엇으로 하나님께 나아갈고 고민했던 그 고민의 열쇠를 찾았습니다. 바로 수송아지를 대신하여서 우리의 기도를 제사로 하나님 앞에 드리자고 외쳤습니다. 선지자의 외침이 오늘 우리의 외침이 되게 하시고, 선지자의 외침이 오늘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교회와 성도들의 외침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즐거운 설 명절 잘 보내시고요. 또 다음에 기도로 또 어떻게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기도할까 하는 내용으로 찾아보겠습니다. 그동안 평안하시기 바랍니다.